밴드 탄 거 들켰다.
왜 형아 죽었어?
너 벤트 탔냐?
누나 누나 승준이 형 죽었어?
어.
방금 근데 승준이 형 누르지 않았어?
왜 아무 말도 안 해?
아니 눌렀는데 있잖아. 뒤에서 음, 아 죽였어.
Two thousand years later.
아, 확실히 봐야 되는데.
포 누구야?
나야.
포 이거 재현이 아까 그 사보타지 터졌을 때 이상한 데 갔는데.
나 확시 있음.
어, 포.
제이 제이 누구야?
나 확시 있어.
확실히 누군데?
아니 나 이제 황미 황미. 노랑이다 노랑이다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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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란색. 야, 아까 빨간색 그 항해, 야, 노란색. 야, 아까 흰색이 빨간색 그 항해실에 있을 때 제이랑 흰색이랑 같이 있었거든.
황,
근데 제이 빠졌어.
야, 재현이가 죽이고 갔어.
노란색, 노란색 가자.
갈 거야.
나 확시 봤는데?
죽이고 갔어.
확시 봤는데? 확시 봤는데? 확시 봤는데?
잘가.
오라.
야,
오라.
야, 그래 노란 색깔.
맞아, 너 진짜 구사했어.
재영아 이제 그래 노란 색깔.
맞아, 너 진짜 구사했어.
이때 놔두고 왔지.
재영아 이제 미련 없지?
이때 놔두고 왔지. 다 잡았나?
내가 아까 우리 밴드 타는 걸 봤단 말이야.
다 잡았나?
아니, 누구더라?